그 대한민국 명강사 개발원장으로 계신 그 김용진 원장님 모시고 인사 좀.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명강사 개발원 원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전 청아문학의 부회장이신 김성남 교수님이 명강사로 활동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청아문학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간간히 들었습니다. 굉장히 훌륭하신 성기조 박사님이 멘토가 되셔서 매달 대전에서 이렇게 워크숍을 하고 또 좋은 분들이 모여서 거기에서 우리 대전 지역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문학적인 이야기를 해나가는 그런 공부도 하시고 또 토론도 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오늘 제가 이제 두 번째 이 모임에 참여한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어 이렇게 청아문학에서 특별히 대전 지역에 대전 청아문학회가 생겨나고 그리고 이렇게 첫 번째 이런 어 시화전을 열면서 더불어서 행복을 위한 날개라고 하는 저렇게 멋있는 세 번째 작품을 출판 기념하게 된 이 행사가 굉장히 뜻깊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외국을 좀 다녀보니까 그 영국이나 독일이나 프랑스나 이런 나라들도 굉장히 어렵고 힘든 그런 위기 때에 문학을 통해서 국민들의 의식을 바꾸고 국민들의 그 생각 속에 희망을 던져주는 그런 일들을 많이 했더라고요. 저는 대학에서 학부에서 영문학을 했습니다. 어, 제가 영문학 할 때에 좋아했던 시인이 두 사람이 있는데 하나는 윌리엄 셰익스피어, 또 한 사람은 윌리엄 블레이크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십팔 세기에 낭만주의와 신비주의를 소재로 시를 써내려갔던 분인데, 특별히 그 윌리엄 셰익스피어 그 사람은 셰이크스피어, 쉐이크 아시죠? 밀크쉐이크, 흔든다는 거. 그리고 스페어, 스피어, 이거는 조각입니다. 조각. 그러니까 결국은 윌리엄 셰익스피어라는 사람은 뿌리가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 가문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는 대단한 작가이기 때문에 아마 그 가문이 굉장히 출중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뿌리가 없는 가문입니다. 철공소에서 일하던 사람. 예를 들면 부사, 어, 일본에 가면은 전중, 다나카. 그렇죠? 그 전중이라고 할 때 밭전자에 가운데 중자 쓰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 하면 그 사람은 농사꾼의 아들이라는 거죠. 그 가문이 농부의 가문이라고 해요. 그게 다나카 가문이거든요. 셰익스피어의 가문은 철공소에서 일하던 사람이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이 그 당시에 백작도 아니고 뭐 공작도 아닌 평범한 서민의 가문에서 태어나서 그 사람이 문학 활동을 했는데 그 문학이 지금까지도 어, 세계인들의 마음을 휘어잡는 희망의 멘토가 되고 있다는 거죠.
어, 흔히 이렇게 말할 겁니다. 대전 청하문학에서 뭐 대단한 노벨상감이 나오겠나? 오늘 우리 성기조 박사님께서 이제 노벨상 영순위가 어디라 그랬습니까? 대한민국. 기억하시죠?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어디에서 나올 것 같습니까? 대전 청하문학에서 나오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훌륭하신 성기조 목사, 성기조 교수님이 멘토로 계시기 때문이죠. 흔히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세 가지의 복이 있다고 합니다. 그 세 가지 복 중에 첫 번째는 부모님이라는 거죠. 부모님이 어떤 부모님이냐 하는 것이 첫 번째 복이고, 두 번째는 스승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전 청하문학에서는 우리 문학계통에서 거장이신 성기조 박사님이 멘토로 이렇게 어, 연세가 있으심에도 불구하시고 대전까지 매달 오셔서 후학들을 지도하시고, 또 교원대학에서 사십 년 동안 후학들을 가르치셨던 국문학 교수로서 아주 훌륭하신, 아주 덕망과 인품과 존경을 받는 그런 스승님이 계신다는 것. 그게 두 번째 행복이지 않겠냐. 그리고 세 번째 행복은 동료입니다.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 세 가지 조건이 다 된 것 같아요. 다들 부모님 계시잖아요. 그렇죠? 또 어, 이렇게 훌륭하신 선생님 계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함께 나가는 동인들이 있다는 것. 이 문학, 대전 청하문학의 멤버가 있다는 것. 그리고 멤버가 아니지만 함께 와서 축하해주는 이런 어, 훌륭하신 분들이 계신다는 점, 어, 저는 오늘 참가자로서 어, 또 개인으로서 또는 대한민국 명강사 개발원 원장으로서 어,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축하합니다.